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을지대학교 어, 이제 면접에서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릴까 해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을지대학교는 이제 면접에서 인성 및 태도라든지 뭐 독창성, 의사표현, 그 다음에 뭐 전공 적합성 등을 좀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인성 쪽에서는 아주, 아니, 을지대학교, 을지대학교에서는 어, 말, 무엇을 많이 물어볼까? 첫 번째로 이제 학교 생활 중 가장 어려웠던 일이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많이 물어보고 있는데, 이제 어려웠던 일 같은 경우는 너무 거기에 중점을 두시면 안 돼. 그 어려웠던 일을 여러분들 어떻게 극복하고 그 극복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 그런 답변으로 결론을 지어주실 필요가 있고요. 고등학교 재학 기간 여러분이 자신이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역할은 무엇인지, 이 역할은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공동체에 기여한 역할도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뭐 팀 수행평가를 하는 면에 있어서 했던 역할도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임원 활동을 하면서도 했던 역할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좋은 소재를 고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활동 경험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무엇이고 그 활동을 통해 배우고 느낀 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등학교 재학하는 동안 본인의 노력으로 이룬 자랑스러운 성취 경험, 그러니까 뭐 교과와 관련된 경험 되고, 되고 비교과와 관련된 경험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아리 활동과 봉사활동 당연히 빠지지 않겠죠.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있다면 말해보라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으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들 활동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그 활동에 왜 의미가 있었는지, 그 활동 여러분의 진로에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혹은 여러분의 어떤 인성적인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좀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는지, 그런 의미까지도 항상 여러분들 답변을 첨부하셔야 된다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기본적인 기본인데 너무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빼버리는 학생들이 있어서 노파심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대학 입학 후 학업 이외에 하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그 활동이 무엇이고 왜 그 활동하고 싶은지 말해보세요. 이거 학업 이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하나 생각 한번 해보세요. 대학교 평가자가 여러분들이 학교 입학했을 때 단지 공부만 열심히 하는 학생이길 바랄까요? 그건 아닙니다. 대학교 입, 그 입학 사정관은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 보고 싶어 하냐면, 당연히 학생으로서 기본인 학업에도 열중해야 되겠지만 대학교 내에서 동아리 활동도 있고, 그 다음에 을지대학교에서 나름 가지고 있는 무엇도 있겠죠. 어, 뭐라고 할까? 다양한 사업과 교환학생 프로그램 있단 말이에요. 그 모든 것을 최대한 학생들이 누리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뭘 하셔야 되죠? 네, 맞아요. 을지대학교 홈페이지 한번 조사 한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관심 있는 분야, 여러분의 전공과 관련 있는 분야, 그 모든 것을 여러분들 최대한 활용해서 을지대학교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이용하려는 그런 학업 계획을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더구나 이것은 학업 계획에도, 학업 계획에도 좋은 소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고교 생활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점과 후회되는 점은 무엇입니까? 여기 질문 같은 경우는 자랑스러운 점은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쉽게 말씀하세요. 뭐 여러분들 어떤 뭐 어떤 수상에서 대회했다, 대회에서 그 뭐 금상 대상 탔다라는 점, 뭐 반장이나 회장으로서 여러분들 어떤 역할을 함으로 인해서 큰 의미가 있었다라는 점, 어, 그 다음에 또 무엇도 있을 수가 있냐면, 어, 뭐라고 할까? 이제 뭐 여러분들 뭐 그 팀플 거기에 있을 수 있는데 후회되는 점은 좀 찾기 어려울 거예요. 후회되는 점. 그러면 후회되는 점은 분명히 있긴 있었죠. 후회되는 점 없습니다라고 말하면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후회되는 점은 언급해야 돼. 근데 후회되는 점만 언급하고 끝내면 안 되겠죠. 후회되는 점, 어떤 점을 후회했는데 앞으로 그 후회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개선하고 노력을 해왔다. 거기까지 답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나눔, 협력, 갈등 관리 그런 것도 당연히 어 이제 을지대학교 입학 사정관을 물어보고 있고요. 봉사활동 중에서 가장 의미 깊었던 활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교 기간 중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활동한 사례가 있으면 말씀해달라고 매년 나온 질문이야. 근데 이 질문이, 질문이 뭐죠? 고등학교 생활 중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진 겁니다. 근데 제가 생활기록부 학생들 분석하다 보면 학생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것이 찾아보면은 이제 봉사활동은 요양원에서 꾸준히 했잖아. 봉사활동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아리 활동도 있는데, 이제 동아리 활동 의외로 일, 이, 삼 학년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그렇다고 해서 자율 동아리가 한결같으면 좋은데, 이제 자율 동아리도 수시로 바뀌어요. 만약 자율 동아리가 좀 한결 같았더라면 그거 쓸 수 있는데, 이제 뭐 앞으로는 자율 동아리가 기재가 안 되잖아요. 그럼 정규 동아리란 말이고, 근데 정규 동아리가 꾸준하지 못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좀 한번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주제 탐구 심화하는 것도 있죠. 어떤 것을 뭐 보고서를 했는데 거기서 더 여러분들이 더 궁금증이 생겨서 이쪽으로 더 뭐 주제 탐구를 했다는 그런 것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전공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그 지속적 관심을 가질 만한 게 무엇인지 그 좀 꼭 조사를 하실 필요가, 왜냐하면 매년 나오는 질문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전공 적합성 같은 경우는 전공 분야와 연관된 교과나 비교과의 성취 사례나 경험을 말하라고 하는데, 이게 약간 독특하죠. 다른 대학교 같은 전공과 관련된 교과목의 성취와 그 교과목의 성취 향상 자기주도 학습법을 물어보는데, 을지대학교는 비교과 성취까지 물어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원학과와 연관된 학업 성취나 자기주도적 목표를 달성한 사례가 있으면 말해보세요. 지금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독특한 게 있죠. 을지대학교는 사례, 사례, 사례를 말해달라는 게 단골입니다. 이해가시죠? 구체적인 사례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 실수하실, 실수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사례를 말씀하셨는데 사례가 너무 길어. 그러다 보니까 막 이 분, 삼 분 초과된 학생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일 분, 그러니까 오십 초, 오십오 초 내에 끊어버리시, 오십 초에서 오십오 초 답변이 매우 적당한 그 초라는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고교 생활 중 전공을 선택하는데 영향을 미쳤던 경험이나 활동 사례가 있으면 말씀하세요라고 또 이렇게 합니다. 자, 전공을 선, 근데 영향을 미쳤던 경험, 활동 사례. 그러면 경험이라고 하면 일단 대부분 이제 이거죠. 생활 기록부를 보더라도 알잖아요. 지금 진로 희망은 블라인드 처리가 돼버렸기 때문에 진로 활동은 나오잖아요. 그럼 진로 활동을 보면 거의 다 그래서 어떤 강사의 강의를 듣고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가 대부분 기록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강사 어떤 강의를 듣고 아, 자기는 그 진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면서 이쪽으로 저는 구체화됐다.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 또 뭐 엠비티아이인가 그런 학교 조사하잖아요. 그러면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인가? 어, 모르겠네. 그 조사를 하면서 자기는 이런 이런 자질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하게 됐다라는 것도 있고, 이제 어떤 학생은 이제 부모님의 영향도 있고, 또 뭐 테드 강의를 들어서 또 혹은 케이무코 강의를 들어서 그런 어떤 시사 이슈를 보면서 그다음 어떤 책을 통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사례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라고 그랬어요. 이 점을 여러분의 스토리로 만드실 필요가, 그래서 이 학과를 선택하는 도움을 줬던 그 경험, 그리고 나서 그 경험을 해서 여러분들 진로를 선택했다면 이것을 발전시키고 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왔는지 그 점 같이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학과를 전공한 후 목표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독서 활동 질문도 굉장히 독특해요. 독서 활동 당연히 물어보는데, 이제 다른 대학교 같은 경우는 어떤 독서 활동 중에서 가장 뭐 인상 깊었던 구절이 무엇인지, 그 다음 그 구절이 전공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말씀해 보세요라고 하는데, 을지대학교는 재미있게, 정말 재미있게 읽은 책이에요. 전공과 관련돼서 재미있게 읽은 책이 무엇이며 어떤 부분이 재미있었는지, 그리고 도움이 되었는지. 그래서 어, 이건 어떤 부분이 재미있었는지라는 건 너무 이제 재미도 있어야 돼, 흥미가 들어가야 되겠죠. 어떤 부분, 그러니까 이거 인상 깊었다, 어떤 책이 인상 깊었다라고 하면 이 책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연락이 어떻게, 어, 그 자기 전공에 어떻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면 되겠지만, 이런 질문은 어떤 부분에 흥미가 있었다, 어떤 정말 재미있었고 흥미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저의 진로 어떤 도움을 되었고 어떤 부분 창의적인 발상, 그 다음에 아, 이 부분을 어떻게 좀 융합시킬, 다, 다른 부분과 융합시킬 수 있을까? 라는 점에 도움이 되었다. 이런 답변도 바람직한 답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진로를 지원했던 특별한 계기, 그 다음에 지원 학과와 관련한 직업 이외에 다른 직업을 생각, 뭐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학업 계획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라고 그래서 학업 계획, 이 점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보통 학생들 학업 계획 말씀해 보세요라고 하면 자기소개서도 학업 계획을 써보세요라고 하면 애들은 대학교 일 학년 때 뭘 배우고 이 학년 때 뭘 배우고 삼 학년 때 뭘 배우고 사 학년 때 뭘 배우고 완전 쇼미더머니 래퍼처럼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대학교 평가자가 교과목을 알고 싶은 건 아닙니다. 대학교 평가자는 여러분들 을지대학교 입학을 해서 학업 계획을 어떻게든 심화적으로 하는 것도 당연히 보고 싶어 하고, 그 다음 여러분의 인성과 자기개발, 여러분의 끼를 개발하고, 우리 을지대학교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사업도 하고 교환학생도 있단 말이에요, 프로그램에.
그 모든 것을 누리기를 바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점을 여러분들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를 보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학업 계획도 이런 점 바람직한 인상의 답변은 좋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정말 이런 이런 점까지 심화하고 공부를 했는데 미처 어떤 부분을 호기심을 충족시키지 못했어. 그 호기심을 대학교, 을지대학교 입학해서 어떻게 심화시켜서 호기심을 충족시켰다. 그러면 그런 답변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발전 가능성으로는 을지대학교는 리더십을 많이 물어봅니다. 그죠? 꼭 기억해 두세요. 보통 대학교마다 발전 가능성 독-, 독특해요. 발전 가능성 평가하는 게. 근데 을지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리더십 많이 물어보는데 이런 겁니다. 자, 동아리 활동하면서 배우거나 생각할 리더십, 그 사례를 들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그 사례. 그 다음에 리더로서 활동 경험이 있으면 배우고 느낀 점, 그 점, 그 사례를 물어보는 질문. 그 다음에 대학 입학 후 리더로 활동하고 싶거나 하고 싶은 역할이 무엇인지 말씀해 달라는 점. 그리고 리더가 가져야 할 덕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그 다음에 하나, 이 질문이 이제 심심찮게 나오는데, 이제 리더로서 어떤 일을 진행하는 데서 규칙을 만드는데 모두가 동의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해 보세요. 왜냐하면 규칙을 결정할 때 거의 이제 다수결 원칙으로 결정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수결 원칙인데 그 중에 몇 명 동의 안 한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모두가 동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이 점이 바로 을지대학교에서는 리더로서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을지대학교를 지원하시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리더상, 리더의 덕목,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활동했던 사례, 그 다음에 을지대학교 인재상 꼭 점검하시고, 을지대학교 인재상 확인하셔가지고 인재상과 부합된 리더상을 활용한 여러분들 사례가 있는지 그 점도 꼭 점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